한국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그 진실을 마주한 한 일본 여고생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한때 후진국이라 불렸던 나라, 그러나 지금은 세계가 가장 주목하는 나라. 그 변화의 실체는 책이 아닌 직접 경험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며칠의 여행, 그녀는 기술에 놀랐고 질서에 감탄했으며 가족의 숨겨진 진실 앞에서 정체성마저 뒤흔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말합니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유카 시라이시입니다. 열여덟 살 나고야 명문 사립고 삼 학년이죠. 저는 항상 한국을 그저 일본의 그림자로만 봤습니다. 학교 역사 교과서에서, 아버지의 식탁 대화에서, 텔레비전 뉴스에서 들은 후진국, 불안정한 나라, 일본보다 뒤처진 이웃이라는 단어들이 제 인식 속에 단단히 새겨졌죠. 한류 드라마에 빠진 친구 미유키를 보며 내심 비웃었던 제 모습이 지금도 선명합니다. 그때 저는 진실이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번 삼 학년 졸업 여행지는 한국 서울로 결정되었습니다. 교실에 담임 선생님의 발표가 울려 퍼졌을 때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일본 나고야 최고 명문 사립고 학생들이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간다니요? 주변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지만 저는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역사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들, 아버지가 늘 저녁 식탁에서 말씀하시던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선생님, 왜 하필 한국인가요? 다른 선택지는 없나요? 용기를 내어 손을 들고 질문했지만 돌아온 건 담임 선생님의 차분한 설명뿐이었습니다. 시라이시 양, 학교 방침이야. 이웃나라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학생들의 국제적 시야를 넓히기 위한 결정이란다. 그날 밤 저는 여행 취소를 위해 아버지를 설득하려 했어요. 그런데 평소 한국 얘기만 나오면 침묵하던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유카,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판단하렴. 어머니의 눈빛에는 제가 읽을 수 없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어요. 결국 마지못해 동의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편했답니다. 출국 전날 밤 짐을 마무리하고 있을 때 어머니가 제 방에 찾아오셨어요. 평소보다 조금 긴장된 표정으로 작은 봉투 하나를 건네셨죠.
유카, 이건 내가 서울에 도착하면 찾아가 볼 주소야. 봉투를 열어보니 서울 북촌의 주소와 함께 낯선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진짜 나, 진짜 우리를. 이해할 수 없는 메시지였지만 어머니의 눈에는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감정이 어려 있었어요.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울렁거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나고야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내일 만나게 될 낯선 나라에 대한 불안과 호기심이 뒤섞인 채로요. 어머니는 왜 그런 말씀을 하신 걸까? 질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새벽녘이 되어서야 겨우 눈을 감을 수 있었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저는 충격에 빠졌어요. 상상하던 후진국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눈앞에 펼쳐진 건 최첨단 시설을 갖춘 거대한 공항이었거든요. 로봇 안내 시스템이 다국어로 여행객들을 안내하고 얼굴 인식 기반 자동화 보안 검색대는 일본의 나리타 공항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이게 한국이라고 믿기지 않아 중얼거리는 사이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을 모아 버스로 안내했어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는데 또 다른 충격이 밀려왔습니다. 깨끗한 도로, 세련된 빌딩들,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첨단 기술의 흔적들. 일본에서 배워온 한국의 이미지와는 너무나 달랐어요. 서울 시내로 들어서자 버스 정류장의 전광판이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번갈아가며 환승 정보를 안내했습니다. 가이드 선생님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며 대중교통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지하철은. 그 순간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미유키가 기쁜 표정으로 속삭였죠. 유카, 봐봐. 내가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에 나온 장소가 저기 보여. 생각보다 훨씬 멋있지 않아? 미유키의 말에 무심코 고개를 돌렸을 때 한강을 가로지르는 웅장한 다리와 반짝이는 고층 빌딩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입에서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우와, 정말 아름답다. 첫날 숙소에 도착해 짐을 풀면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배워온 것들과 눈앞에 보이는 현실 사이의 괴리감이 너무 컸거든요. 호텔방에 앉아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뭔가 이상해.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니야. 그날 밤 저는 어머니가 주신 주소를 다시 확인했어요. 북촌. 서울 중심부에 있는 전통 한옥마을이라고 가이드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죠. 내일은 경복궁 관람이 예정되어 있었고 그 후에 북촌을 방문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어요.
어머니의 메시지가 담긴 봉투를 손에 꼭 쥐고 낯선 도시의 밤을 맞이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우리 일행은 서울의 심장부에 위치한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웅장한 궁궐 입구에 도착하자 한복을 입은 젊은 여성 문화 해설사가 우리를 맞이했어요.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오신 학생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조선의 역사가 담긴 경복궁을 둘러보겠습니다. 해설사는 유창한 일본어로 궁의 역사와 건축적 특징을 설명해 나갔어요. 그런데 근정전을 지나 경회루로 향하던 중 해설사의 표정이 조금 굳어졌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역사적 사실이니 함께 알아보았으면 합니다. 해설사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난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명성황후는 조선의 마지막 왕비로 일본의 조선 침략에 가장 강하게 반대했던 인물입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일본 공사 미우라 고로의 지시로 일본군과 낭인들이 경복궁에 침입해 명성황후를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저는 충격에 휩싸였어요. 학교 역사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너무나 달랐거든요. 일본 교과서에는 이런 내용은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담임 선생님의 표정도 무거웠습니다. 해설사는 계속해서 을사조약의 강제 체결 과정과 일제강점기 동안의 고통스러운 역사를 차분히 설명했어요. 이 모든 것이 일본에 의해 강제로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과거를 직시하면서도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이웃이 되길 희망합니다. 말을 마친 해설사의 눈에는 미움이 아닌 이해와 화해의 빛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 속에 무언가가 움직였어요. 지금까지 믿어왔던 역사가 한쪽의 시각에서만 바라본 것일 수 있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경복궁 관람을 마치고 북촌으로 이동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일본에서 배운 역사와 방금 들은 이야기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유카, 괜찮아? 미유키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어요. 응, 그냥. 생각할 게 많아서. 북촌에 도착하자 담임 선생님이 자유시간을 주셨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한옥마을을 둘러보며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저는 조용히 자리를 피해 어머니가 주신 주소를 찾아 나섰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니 주소에 적힌 한옥 앞에 도착했어요. 문 앞에서 잠시 망설이다 조심스럽게 종을 눌렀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이곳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어머니의 메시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모든 것이 곧 밝혀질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문이 천천히 열리고 우아한 한복을 입은 백발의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노인은 저를 보자마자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내가 유카니. 한국어였지만 이상하게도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는 또렷이 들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을 때 노인은 일본어로 말을 이었어요. 미나코의 딸이구나. 정말 미나코를 닮았어. 미나코는 제 어머니의 이름입니다. 이 노인이 어머니를 안다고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짓자 노인은 저를 안으로 초대했습니다. 들어오렴. 할 이야기가 많아. 전통적인 한옥 내부는 놀랍도록 아늑했어요. 낮은 탁자 앞에 앉자 노인은 따뜻한 차를 내오셨습니다. 내 이름은 김영숙이야. 그리고 나는 내 외할머니란다. 방금 들은 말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차를 들고 있던 제 손이 떨렸어요. 외할머니라고요? 어머니는 늘 본인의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다고 했는데요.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는 고아라고. 김영숙 할머니는 쓸쓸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미나코, 아니 한국 이름으로는 민지. 너의 어머니는 한국인이야. 서울대학교에서 일본 유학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일본으로 갔지. 거기서 내 아버지를 만나 결혼했고, 할머니의 이야기에 따르면 어머니는 유학 중 지금의 아버지를 만나 사랑에 빠졌다고 해요. 하지만 당시 일본에서는 한국인에 대한 편견이 심했고 아버지의 가문도 한국인 며느리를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답니다. 결국 내 어머니는 모든 것을 포기했어. 한국인이라는 정체성, 가족과의 연결, 심지어 자신의 이름까지 모두 숨긴 채 완벽한 일본인 미나코 시라이시가 되기로 결심했지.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저도 모르게 함께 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왜 저에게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왜 한국어도 가르쳐주지 않으셨죠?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내가 혼란스러워할까봐, 그리고 일본 사회에서 너도 편견에 시달릴까봐 두려웠을 거야. 미나코는 늘 너를 보호하고 싶어 했단다. 갑자기 어머니의 모든 행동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한국 드라마를 몰래 보다가 울던 모습, 한국 요리를 가끔 만들어주시던 날들, 그리고 아버지가 한국에 대해 비판할 때마다 침묵하셨던 이유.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오래된 앨범을 꺼내 보여주셨어요. 거기에는 젊은 시절 어머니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울대 캠퍼스에서 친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 한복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 제가 알던 어머니와는 또 다른 사람 같았어요. 너의 어머니는 한국에서 문학 영재였단다. 시와 소설을 썼고 모두가 그녀의 미래를 기대했지. 그런데 할머니의 말을 듣고 있자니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 깨달았습니다. 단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지금 저는 어머니가 감춰온 반쪽 정체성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외할머니와의 만남 이후 저는 한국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제게 한국 문화와 역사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고, 다음 날에는 어머니의 제자였던 정현 씨를 만날 수 있도록 약속을 잡아주셨어요. 서울 강남의 카페에서 만난 정현 씨는 사십 대 초반에 세련된 콘텐츠 기획자였습니다. 어머니와의 인연을 물었더니 놀라운 대답이 돌아왔어요. 시라이시 미나코 선생님은 저의 대학 시절 은사님이세요. 선생님은 한국 문학을 일본에 소개하는 번역 작업에 큰 공헌을 하셨어요. 물론 필명을 사용하셨지만요. 충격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번역가로 활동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 집에서는 평범한 전업주부의 모습만 보여주셨는데 선생님의 번역으로 많은 한국 작가들이 일본에서 인정받게 되었죠. 특히 김소월, 황순원의 작품들은 선생님의 섬세한 번역으로 일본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어요. 정현 씨는 어머니가 얼마나 뛰어난 재능을 가졌는지, 그리고 그 재능을 숨기면서도 어떻게 한국 문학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어머니에 대한 존경심이 가슴 속에서 커져갔어요. 한국과 일본은 역사적으로 복잡한 관계에 있지만 문화적으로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선생님은 늘 그 가교 역할을 하셨죠. 카페를 나서는 길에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우산이 없어 당황하고 있을 때 한 청년이 다가와 우산을 내밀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우산 써요. 서툰 일본어였지만 그 청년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어요. 감사하다고 말하자 청년은 한국어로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제 이름은 민수예요. 대학에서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민수는 제가 일본에서 왔다는 걸 알고는 즐겁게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그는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비를 피해 근처 찻집으로 들어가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민수는 한국과 일본의 문화 교류에 대한 자신의 꿈을 열정적으로 말했어요. 국적보다 중요한 건 사람의 진심이에요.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민수의 말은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순수한 열정과 편견 없는 태도는 제가 지금까지 갖고 있던 생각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했어요. 다음 날, 우리 일행은 한국의 첨단 기술 산업 단지를 방문했습니다. 인공지능 연구소, 반도체 생산시설, 그리고 혁신적인 스타트업 회사들. 그곳에서 본 한국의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후진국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가이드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죠. 한국은 글로벌 아이티 강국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세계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 문화 콘텐츠 수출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내가 알고 있던 한국이 아니야. 모든 것이 거짓이었어. 아버지에게서 배운 한국이란 나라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편견과 오해, 그리고 왜곡된 역사인식이 만들어낸 허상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허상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던 것이죠. 마지막 날, 저는 다시 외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미유키도 함께였어요. 할머니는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셨고 한국 전통 음식과 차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게 작은 선물을 건네셨어요. 이건 내 어머니가 쓴 시집이야. 대학생 시절 문학상을 받았던 작품들이지. 언젠가 내가 한국어를 배워서 읽을 수 있기를 바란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워서 어머니의 시를 꼭 읽겠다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숨겨온 반쪽 세계를 이해하고 싶다고요. 일본으로 돌아온 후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한국에서 발견한 진실들, 외할머니와의 만남, 그리고 어머니의 숨겨진 정체성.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어요. 학교에 돌아와 수학여행 소감문을 작성하는 시간, 저는 용기를 내어 진실을 쓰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한국에서 보고 느낀 것들, 그리고 제가 발견한 개인적인 진실까지 솔직하게 적었어요. 담임 선생님은 제 소감문을 읽고 잠시 침묵하셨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시라이시 양, 정말 용기 있는 글이구나. 졸업식 날 이 이야기를 전교생 앞에서 발표해보는 건 어떨까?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모두가 저를 어떻게 볼지, 아버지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진실을 숨기고 싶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 어머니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외할머니를 만난 일, 정현 씨를 통해 들은 어머니의 업적, 그리고 졸업식에서 발표하기로 한 결정까지요. 어머니는 오랫동안 말없이 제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오랜 침묵을 깨셨습니다. 미안해, 유카. 내게 진실을 말하지 못해서. 내가 한국에서 외할머니를 만났다니 정말 놀랍구나. 그리고 고마워. 나의 반쪽을 이해해주려고 해서. 그날 밤 어머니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국에서의 청춘, 일본으로 유학 온 이유, 아버지와의 만남, 그리고 두 문화 사이에서 느꼈던 갈등과 고통까지. 모든 것이 생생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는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까요? 어머니는 잠시 고민하다 말씀하셨어요. 함께 이야기하자. 이제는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예상대로 아버지는 처음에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특히 제가 졸업식에서 발표하겠다는 계획을 듣고는 격분하셨어요. 절대 안 돼. 가문의 명예가 어떻게 될지 생각해봤니? 하지만 어머니가 차분하게 말씀하셨죠. 당신이 사랑한 건 일본인 미나코가 아니라 나 자신이었잖아요. 이제 우리 딸이 진실을 알게 됐어요. 유카가 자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주세요. 긴 대화 끝에 아버지는 마침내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면 난 네 편이 되어줄게. 졸업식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강당에는 전교생과 학부모들, 그리고 특별히 초대된 외할머니까지 모두 모여 있었어요. 저는 절반이 한국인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제 발언은 학교와 지역사회에서 크게 논란이 되었어요. 에스엔에스에서는 찬반 의견이 격렬하게 오갔고 일부 보수적인 학부모들은 학교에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저를 지지해 주었고 담임 선생님은 역사적 사실을 직시하는 용기라며 저를 격려해 주셨죠. 가장 놀라웠던 건 아버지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점점 제 결정을 존중해주기 시작하셨어요. 심지어 한국어 교재를 사주시며 어머니의 모국어를 배우라고 격려하시기도 했습니다. 내가 반쪽 한국인이라면 난 반쪽 한국의 장인이 되는 거지. 이제 김영숙 어머님을 한번 만나봐야겠구나. 아버지의 그 말에 우리 가족은 함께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졸업 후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글 자모음부터 시작해 기초 문법, 간단한 회화까지 매일매일 새로운 세계가 열렸어요.
어머니도 오랜만에 한국어를 사용하며 저를 도와주셨고, 때로는 어머니도 잊고 있던 표현들을 함께 찾아보며 웃기도 했습니다. 외할머니와는 화상통화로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서툰 한국어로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할머니는 행복한 표정으로 격려해 주셨죠. 유카야, 네 한국어 실력이 정말 빨리 늘고 있구나. 내 어머니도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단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깊어졌습니다. 케이팝, 드라마는 물론이고 한국 문학, 역사, 철학까지 폭넓게 공부했어요. 특히 어머니가 번역했던 작가들의 작품을 원문으로 읽어보는 것이 제 목표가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변화는 학교 친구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어요. 미유키를 비롯한 여러 친구들이 함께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우리는 작은 한국 문화 연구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민수와 정현 씨에게 화상통화로 질문을 하기도 했죠. 아버지도 조금씩 변하고 계셨어요. 한국 역사책을 읽기 시작하셨고, 가끔은 한국 영화를 함께 보자고 제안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족여행으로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을 때 아버지는 공항에서 외할머니께 깊은 인사를 올리며 말씀하셨어요. 오랫동안 제가 무지했습니다. 이제는 미나코의 고향, 유카의 뿌리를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해 여름, 우리 가족은 서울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외할머니의 한옥에서 함께 지내며 한국 음식을 만들고 가족 이야기를 나누고 때로는 과거의 아픔에 대해 진솔하게 대화하기도 했어요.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 한 가족이 되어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 여정 자체가 아름다웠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둔 어느 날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일본에서 대학을 다니되 교환학생으로 서울대학교에서 일 년간 공부하기로 한 것입니다. 미래에는 어머니처럼 양국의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싶었거든요. 서울대학교 유학생 모집 안내서를 손에 들고 창가에 서서 봄바람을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두 나라의 반쪽씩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제는 그 반쪽들을 하나로 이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진실은 때로 아프지만 진심이 담기면 용기가 되고 다리가 됩니다. 창밖으로 벚꽃이 흩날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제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느끼셨나요? 우리는 종종 익숙함이라는 이름의 편견 속에서 다른 세상을 오해한 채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한 걸음만 용기를 내면 그 벽은 생각보다 쉽게 무너집니다.
그녀는 책이 아닌 뉴스도 아닌 직접 보고 느낀 대한민국을 통해 완전히 다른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첨단과 전통이 공존하는 도시, 정이 묻어나는 사람들, 그리고 가슴을 울리는 진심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삶을 바꾸었듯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